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원펀맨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얼마 전에 했었죠. 요번 이제 이 회차인데 이 게임을 이 회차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다시 찍게 되었는데 일단 게임 들어갑시다. 제가 저번에 이제 녹화를 한 뒤로 계속해서 하긴 했습니다. 재미있어서. 이건 뭐 들어오자마자 뭐 하나 주네? 수왕 하나 얻었고요. 아니 뭐 아무튼 제가 그새를 못 참고 현질을 해버렸습니다. 어떤 패키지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는데 그걸로 뽑기 한번 했고, 그래서 저번과는 조금 달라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 동재라는 캐릭터가 지금 가장 좋대요. 거의 필수 캐릭터? 제가 뭐 이걸 뽑으려고 현질한 건 아닌데 그냥 운 좋게 나왔더라고요. 아니 뭐 아무튼 오늘은 뭘 할 거냐, 현질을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여기 상점에 보니까 아 또 요런 게 있더라고요. 바로 뭐냐, 현질을 많이 할수록 뭔가 보상을 또 이렇게 줍니다. 근데 누적 충전 구십이만 원째에 타츠마키 이미지를 줘요. 게다가 영구야. 이건 진짜 무조건 가져야 되고, 여기 마지막에 부자 프로필 프레임 이것도 무조건 얻어야 되는데 이게 백칠십이만 원까지 현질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육십구만 구천 원 이렇게 현질을 했어요. 지금까지. 결론은 뭐냐면 오늘 백만 원 조금 넘게 <laughs> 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받는 모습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와, 그 사이에 또 뭔가 패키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돈을 막 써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기 있는 거 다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아무튼 시작부터 현질 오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다가 상점 들어가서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아니 결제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네요. 이제 뭘 샀냐, 칠만 오천 원짜리 패키지 여덟 번 살 수 있는데 이거 다 샀고, 십만 구천 원짜리 세 번 살 수 있는데 이거 다 샀고, 삼만 원짜리 패키지 두 번 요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백만 원 채웠나? 뭐야, 누적 충전 금액이 와 삼만 사천 원 더 써야 돼? 엥? 삼만 사천 원이 아니고 이십만 원 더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계산이? 아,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된 거구나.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되네요. 삼만 사천 원 더 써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다가 쓰냐? 뭘 사야 되지? 뭔가 쓸만한 걸 사야 될 텐데. 아, 이거 사면 되겠네요. 구만 구천 원짜리가 있는데 이거 하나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자, 그러면은 누적 충전 금액 이거 얼마 됐냐 한번 볼까나. 와, 백칠십팔만 오천 원 됐어. 내가 타츠마키 이미지 하나 얻으려고 일단 받자고. 내가 진짜 이거 보니까 저 타츠마키 이미지를 낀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이거 진짜 흑우 에디션이야 완전. 바로 프로필 바꿉니다. 야, 부자 프로필 이거 진짜 흑우다. 바로다가 타츠마키. 와, 프로필에서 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근데 얻고 나니까 좀 허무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지금 받은 게 상당히 많거든요. 헉! 뭐야 이거? 이 중에 하나 선택하는겨? 아 근데 전용 아이템을 받는 거잖아. 아니, 필요한 게 하나도 없네. 그냥 아무거나 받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히어로로 받고. 와 이거 봐. 와이 돌았어. 소환권이 이백팔 장이나 있어. 오늘 뽑기 하려고 하긴 했는데 <laughs> 야 너무 많네. 와 히어로 만능 조각 백십칠 개 있어. 와 이거 진짜 엄청 많은 겁니다. 근데 휘장이 별로 없네. 아니 뭐 아무튼 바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가 일단은 가지고 싶은 캐릭터가 뭐냐? 아토믹 사무라이. 근데 여기선 안 나오네. 다른 거에다가 뽑아야 되나 보네. 여기 나오나? 나오네. 이 아토믹 사무라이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거랑 아수라 카부토 이렇게 두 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백팔 번 뽑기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뽑기로 가야지. 자 뽑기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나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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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구. 어 뭐야? 지구는 하나의 생명체다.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백신맨? 그래 일단은 없는 거 나왔으니까 이득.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이거 근데 진짜 확률 너무 더럽게 났네 진짜. 안 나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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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고. 와 지금 티켓 다 썼는데 안 나올 것 같죠? 안 나왔고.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확률 뭔데? 아토믹 사무라이 영 점 영구 퍼센트? 와 이거 진짜 가지고 싶은데 확률 너무 낮네. 지금 가지고 있는 다이아로 소환권 싹 다 바꾸면 구십삼 장인데 이것도 바꿀게요. 자 바로다가 구십 번 뽑기 갑니다. 근데 느낌상 안 나올 것 같아. 아 제발 아토믹 사무라이, 나 후구 에디션 질렀잖아. 좀 나와줘. 어! 심해왕이자 이 세상 모든 것. 아, 아, 아 그래. 이거라도 어디냐. 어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오네. <laughs> 야 이거 왜 나왔어. 근데 계속 뽑도록 합시다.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 뭐야? 환경오염 일삼. 아 뭐야 이건. 엥? 뭐야 백십 명 아까 나오지 않았나? 아니 아토믹 사무라이 내놓으라고! 저런 거 말고. 자 마지막 뽑기입니다. 제발 요번에는 스킵하지 말고 원펀치로 가자! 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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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나왔어. 이거 보라 색깔 아니야? 어? 근데 없는 거 나왔다. 누구야? 뭐야? 아 있는 거 나. 에라이. 와 지금 뽑기를 거의 삼백 번 한 거 같은데. 야라이. 와 근데 이거 대박이다. 타츠마키. 와 걸어다니는 거 봐봐. 야 이거 대박이긴 하네. 얘들아 너네 이거 없지? 아 근데 이게 뽑기를 더 해야 돼요. 지금 일반 뽑기 소환권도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그것도 뽑아줘야 됩니다. 일반 뽑기에서는 어 아수라카부터 나오네? 몇 프로야? 영 점 영구 퍼센트? 아 제발 제발 나오자. 빠르게 넘깁니다. 어 뭐야? 지상인들아 각오해라? 아, 아이 그래 없는 거 나왔다. 아이 괜찮아 그래. 어 뭐야? 지구는 하나의 생명. 에라이. 아 너 그만 나오라고.
너 안 쓴다고. 자, 이제 티켓 세 장 남았는데 당연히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냥 뽑아볼게요. 자, 마지막 뽑기 망했고. 야, 어떻게 원하는 건 하나도 안 나오냐. 정말 너무하다, 너무해. 어, 근데 이 캐릭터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어, 뭔가 되게 부드럽게 움- 야, 아수라카부터 내가 갖고 싶다고. 아토믹 사무라이도 여기 있네. 그리고 이게 지금 하우스라는 기능이 오픈이 됐는데 이게 또 피규어 기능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이거 봐, 이렇게 내가 백십 명 없었는데 오늘 얻어가지고 일 그룹 싹 다 완성했다. 아, 두 번째 그룹은 레벨 삼십오 달성해야 돼? 그 외에도 와, 캐릭터 네 명 이성 달성해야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되고. 야라, 이 캐릭터 업그레이드 더 할 수 있을라나 이제? 뭔가 자원이 되게 많아진 것 같은데? 장비 강화해줄까? 이거 강화해. 와, 이거 하면 공격력 엄청 올라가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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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이것도 내 레벨보다 높게 못해? 야라이, 뭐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아. 오케이, 쿠로비카리 이성 찍고 패시브 오픈. 아니, 뭔가 얻은 건 많은데 폭풍 성장을 못하겠네. 그리고 이게 경기장이 난이도가 너무 올라갔어요. 제가 녹화한 뒤로 그 뒤로 계속 했거든요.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브론즈 일 등을 찍었었어요 그때. 와, 근데 그 다음날 몇백 등으로 막 계속 떨어지고 해가지고 지금 <laughs> 팔백팔십오 등까지 내려왔네. 한 판 돌려볼까? 전투력 사만 이천 이분이랑 자, 배틀 뜨면은 이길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과연? 와, 선턴 뺏겼고 시작부터 두들겨 맞고. 자, 내 턴이다. 후부키, 후부키가 아니고 타츠마키. 와, 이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이거 딱 보니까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타츠마키 다 쓸어버려라. 아, 너무 사기인데? 이겼고. 그리고 스테이지도 열심히 돌았는데 이게 또 난이도가 <laughs> 좀 있더라고요. 여기 칠 스테이지 미지의 실험실 지금 정예 도전 안 해봤는데 아, 깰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도전 한번 해봐야겠다. 전부 다 별 삼성으로 깨는 게 목표거든요. 뭔가 애매해. 이걸로는 부족해. 더 세야 돼. 자, 일단 어디까지 가나 빠르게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왔다. 아수라 카부토. 얘가 진짜 상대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때리면은 나도 맞아. 아, 여기서 자동 돌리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타츠마키 필살기 갈기고 그 다음에 아수라 카부토만 일단 집중 공격. 어? 이거 깨겠는데? 아, 아닌가? 못 깨나? 제발 딜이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얘 죽어야 되는데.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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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잡았고. 와, 얘네들 딜 너무 세요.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 뭐야, 이거 깼어? 어, 내가 강해져서 그런가? 원래 이렇게 쉽게 깰 게 아닌데. 와, 깼다. 와, 삼성으로 다 깼어. 이거 대박이야. 자, 그럼 이제 팔 스테이지 살기의 숲 도전 갑니다. 여기도 되려나 모르겠네. 와, 떴습니다. 소닉. 여기 마지막 보스인가봐요. 삼성으로 깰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제발 힘내라. 와, 딜 안 들어가는 거 봐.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 자, 상대방 턴. 야, 어이, 어이, 딜, 야, 딜 왜 이렇게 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아니야. 어, 오, 살았어, 살았어. 이 턴에 다 끝내야 돼. 어이, 너무 센데?
普通のパンチ。
어? 아, 사이타마가 끝냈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다 깼고. 와, 근데 지금 체력이 엄청 많습니다. 팔백이나 있네. 싹 다 소탕 돌린 다음에 한 개 돌파해주고, 아레베러브 한 개 돌파 또 해주고. 아, 이 재료가 너무 빡세네, 모으기가. 조각 뽑기나 해야겠다. 이거를 해줘야지 또 강해집니다. 근데 또 모으기가 빡세요. 이게 뽑기 하는데 또 중복이 나와가지고 이걸로 해야겠다. 뽑자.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거 봐, 이거 봐. 중복 나온다고, 중복. 이 정도면 잘 나왔네. 그래도 뭔가 꽤 강해진 것 같은데 경기장 다시 한번 가야겠어. 제일 센 녀석으로다가. 자, 과연. 와, 아토믹 사무라이 처음 봤어 지금. 어, 과연? 와! <laughs> 이게 아토믹 사무라이? 와, 저 진짜 진짜 갖고 싶다. 와, 이거 대박이다. 타츠마키로 전체 때린 다음에 아토믹 사무라이를 타대 또 때리고. 와, 이거 대박이다. 아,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뭔가 내가 질 것 같은데. 야, 너무 사기 아니야? 어, 타츠마키 힘내. 제발 다 쓸어버려. 크로비카리 사망. 와, 이겼다. 와, 아토믹 사무라이 진짜 사기다. 진급전이 또 있거든요. 이거 하면 바로 실버 가는데 너무 어려워요. 이건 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이거 못 깨고 있었거든요. 깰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필살기 한번 갈궈주고. 어? 잘하면은 깨겠는데? 딜이 생각보다 잘 들어가네. 원래 이렇게 안 들어갔는데. 자, 쿠로비카리 사망. 이상하다. 난이도 내려갔나? 이거 체력 원래 막 엄청 많았었는데 애들. 와, 실버 가겠다 이거. 도전 성공. 와, 실버. 어? 실버에 있는 분들은 전투력이 낮은데요? 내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자, 과연? 자, 타츠마키 필살기 이렇게 떨어지면 <laughs> 다 죽어. 야, 뭐야? 에? 아, 랭킹이 낮아서 그런가? 전투는 나중에 돌려야겠다. 에? 와, 실버 일 등. 아니, 전투력이 십삼만이라고? 아, 아니, 그렇게 좋은 캐릭터 쓰는 것 같진 않은데 왜 이렇게 세? 와, 대박이다. 게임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저렇게 끼웠냐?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오늘은 뽑기 위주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아직 갈 길이 머네요. 원펀맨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